4월의 첫날 4월 1일 모닥불 교회 온라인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서 20장 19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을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이르고 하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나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의 갈등이 계속해서 깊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요즘 누가복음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부패함과 어리석음과 그들의 위선을 계속하여 노골적으로 고발합니다. 그 지도자들은 점점 예수라는 존재의 위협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처벌할 그러한 물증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때문에 이들이 한 가지 꾀를 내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질문에 빠지는 질문을 예수님께 던집니다. 로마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우리에게 옳은 거야 라고 말하는 순간 당시 로마의 식민지대를 받고 있는 많은 유대인들의 분노와 아픔과 실망을 살 것이 너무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우리는 로마에게 세금을 낼 필요가 없어 라고 말하는 순간 로마 법에 의해 처형되기에 가장 좋은 구실과 이유를 제공하기도 하죠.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피할 수 없는 그 질문, 진퇴양난의 질문을 예수님께 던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대답하시죠. 오늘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현대를 사는 우리에겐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계속해서 저희는 하나님 나라를 묵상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과 어쩌면 평행세계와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 시공간에서 이곳을 살아가고 있지만 동시에 살아있는 하나님 나라 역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그 영원과 맞닿아 그 하나님 나라가 운영되고 있는 것이죠.
가이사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이 대답의 깊은 의도에는 우리의 이중적인 정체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어떠한 국가나 어떠한 조직에 속해져 있는 시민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하나님 나라 백성 시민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민자들이 많은 저희 모닥불 교회 상황상 한국과 미국에서 신분과 정체성과 거주지가 다르다는 것이 어떤 의미이신지 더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우리는 이중 시민권자를 가진 자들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를 동시에 살아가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는 사람들이죠. 이러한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예수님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우리는 염세적이고 내세적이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서 빨리 데려가 줬으면 좋겠어. 이 땅에서 살아서 뭐해? 라고 현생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을 부정하고 회피하고 계속해서 고립되고 그저 하나님 나라가 나에게 가장 중요하니까 이 땅에서의 아무런 책임과 아무런 삶을 필요 없어 라고 말하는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과는 다른 삶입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땅에서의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것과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는 우매한 사람들과 같이 지금 있는 것이 영원할 거라 믿는 건 역시 예수님의 뜻과 다릅니다. 우리는 그 두 세계를 동시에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지만 이 땅에서 책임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과 현실을 최선을 다해 살아갈 그러한 책임이 있는 존재들입니다. 때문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라는 이 짧고도 명쾌한 이 진리와 대답 안에는 우리가 이 땅의 현실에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예수님의 깊은 지혜가 담겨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지혜 안에 오늘 우리의 현실을 책임감 있고 근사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주신 이 시간과 현실, 가이사의 것을 우리가 그 법칙 안에서 살아가는 건 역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책임입니다. 동시에 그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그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짧은 대답 속에 우리의 이중 정체성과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 나라의 소망과 이 땅에서의 책임감의 균형을 맞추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으로 보는 세상과 우리의 마음과 영으로 경험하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온전한 조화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 일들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헌신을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기도합니다.